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장엄한지요. 주께서 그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습니다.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찬양하게 하셨으니 주께서 대적들과 원수들과 보복하는 사람들을 잠잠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달아나오신 달과 별들을 생각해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이렇게 마음을 쓰시며 인자가 과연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봐주십니까? 주께서 사람을 하늘에 있는 존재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시고 영광과 존귀함의 관을 씌우셨습니다. 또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사람의 발 아래 두셨습니다. 곧 모든 양들, 소들, 들짐승들, 공중의 새들, 바다의 물고기들, 바닷길을 헤엄쳐 다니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장엄한지요. 아멘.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높이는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은 하나님께서 손수 창조하신 사람을 통해 행하시는 일들과 자연 만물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찬양으로 말미암아 원수들과 보복하는 자들을 잠잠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대적자들이 넘볼 수 없는 성채를 세우신다고 표현될 만큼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혹은 우리가 보기에 도저히 무언가 될 것 같지 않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을 이루신다는 말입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라고 했던 사도 바울의 삶의 고백과도 맞닿아 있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생생한 고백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빚으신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늘과 달과 별들을 생각할 때, 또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다에 다니는 모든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인간의 위대함이 아닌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그리고 사람을 만드셔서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이토록 큰 것입니다. 시인의 고백처럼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사람을 생각하시며 돌보시는지, 사람이 무엇이기에 하늘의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시고 영광과 존귀함의 관을 씌우셨는지, 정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시인처럼 노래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할지라. 수금으로 찬송하며 감사할지어다. 새 노래로 노래하며 즐거이 외치라. 주 말씀은 정직하며 진실하시도다.